안녕하세요. 싸이버임장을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국토교통부의 실거래가 데이터를 바탕으로 빌라 매매가 정보를 자세하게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아파트 매매가 영상과는 달리 빌라는 공개된 사진 자료가 많지 않아서 실제 건물의 모습이나 내부 구조를 보여드리기에는 한계가 있는데요. 그래서 사진 대신 지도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빌라의 위치와 주변 환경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특히 지도상에서 빌라 주변에 어떤 큰 도로나 지하철역이 가까이 있는지, 또 공원이나 편의시설이 얼마나 가까운지 위치 정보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동두천동 에스엠팰리스 다세대의 실거래가는 팔천만 원입니다. 동두천동 제일빌라 디백팔 십오 다세대의 실거래가는 이천오백팔만 원입니다. 상봉암동 가우디타운 구타운 이동 다세대의 실거래가는 이억 천오백만 원입니다. 상봉암동 명성파크빌 다세대의 실거래가는 육천오백만 원입니다. 생현동 대성주택 칠백팔십팔 칠십구 다세대의 실거래가는 이천칠백만 원입니다. 생현동 삼익그린빌라 다세대의 실거래가는 오천삼백오십만 원입니다. 생현동 한양주택 팔백칠 삼십일 연립의 실거래가는 팔천만 원입니다. 생현동 현대빌라 A동 다세대의 실거래가는 오천삼백만 원입니다. 지행동 국민복지주택 연립의 실거래가는 일억입니다. 지행동 영진아트빌라 라동 다세대의 실거래가는 육천만 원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데이터를 바탕으로 빌라 매매가 정보와 위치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지도를 통해 빌라 주변의 교통과 편의시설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보셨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다양한 지역의 빌라 매매 정보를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오늘과는 또 다른 지역의 빌라 매매가와 위치 정보를 준비해서 찾아올 예정입니다.